영웅 키우기를 한번 해볼게요. 요즘 영웅 키우기에 맞들려서 영웅 키우기 개초보만 샵 일. 내가 방을 파는 게 나을 것 같아. 딱 돼있네. 양심상 자기가 주, 자기 주 스탯 십만 이상 올린 적 있다. 나가라. 십만 어캐감 하나 나왔고요. 양심상 나가라. 자기가 사 차, 사 차템 한 번이라도 맞춰본 적 있다. 나가라. <laughs> 없군. 없군. 팀프리. 그거. 사 차템은 모임. 오키. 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초보방이야. 각 영웅별 정점 목록. 크, 이 아이디 적혀있는 사람들은 막 저거 하면서 되게 뿌듯해 하겠죠? <laughs> 아싸, 내가 막 이거 잘해서 로딩하면은 내 아이디 들어간다. 막 부심 부리고 그러겠죠? <laughs> 내가 가만히 있는 사람 매도하는 건가? 웃기지 않아요? 이런 게임의 정점이라니. 시야 백오십 나도. 과연!
What is it now? That was my plan.
와, 이게 뭐냐? 일단 스킬을 봅시다. 어... 얘 이거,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Very well. You thought of that? Very well.
나 히든인 듯? 나 히든인 듯? 아, 처음, 처음 해보는 캐릭터인 것 같은데. 일단 막 소환합시다. 아, 바코드님 안녕하세요. Water Elemental.
What, mortal? That was my plan.
Can I help you?
이거 물약을 하나 사고, 그 다음에 W군요.
Agreed. Very well.
한번 떨고 봅시다.
Agreed. Very well.
졸라 약하다? 어쩜 이렇게 약할 수가 있나?
쓰레기구만 이 캐릭터도. 아, 왜 내가 항상 하는 캐릭터들은 다 쓰레기지? 아, 근데 cool down이 좀 짧구나. 일. 아, 오 대 찍군요. 빨리 나도 stun.
That was my plan.
다음 cool down에 다 잡겠죠? 우리 팀 잘하는 것 같아.
Greetings. Very well. Agreed.
우리 팀 나만 빼고 다 잘하는 것 같은데?
I must hunt soon. Greetings.
와, 새로운 스킬. 공격력 삼십오, 영구. 오, 뭐야? 사백 범위.
Very well.
야, 존나 좋은데?
Agreed.
이야, 개 좋은데 이 캐릭터?
Agreed.
제거. 아, 개 좋은데?
Very well.
일단
More gold is required. I must hunt soon.
헬름을 하나 삽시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Agreed. Very well.
그리고 gauntlet, gauntlet을 삽시다.
Greetings.
공속이 빠르면은 이 계속 초기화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계속 이거 막 꽝꽝꽝꽝. 이거 hidden, hidden인가? 이름도 없는 거 보니까 약간 hidden 같기도 하고. 어, 유닛에게는 stat 비례 데미지를 두 배로 줍니다.
What, mortal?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좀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That was my plan. Greetings. Very well.
일단은 stun, 그 다음에 Hellfire, 쳐.
You thought of that? That was my plan.
초기화 되라! 이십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일단은 물약이라도 하나 사두고, 불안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한번 갈겨주고,
Soon. You thought of that? Die.
템창 하나 비워주고, 이십 퍼센트. 아, 스킬 사용시구나. 공격, 공격에 그게 아니라, 아, 스킬 사용, 아이씨. 아, 설레었잖아. 아이, 설레었잖아.
Agreed.
That was my plan.
아이, 뭐 그렇게 뭐 확 좋진 않네. 아이, 설레였네. 아, 공격력 영구적으로 팔십오 증가, 이십 증가.
You thought of that?
아, 근데 좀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 캐릭터.
What, mortal?
궁극은 뭐냐? 메테오.
Greetings.
아, 메테오? 아, 일단은 갑바를 삽시다.
What is it now?
말을 들어서.
That was my plan. Agreed.
초기화! 아, 개꿀.
That was my plan.
제거.
You thought of that?
네, 얘는 원거리니까 건너뛰어서 얘를 잡읍시다.
Greetings. Agreed. I must hunt soon.
스톤콜드 스티브 오스틴을 죽입시다.
Greetings.
아, 다들 비슷비슷하네. 파랑 족고수네. 파랑 족고수임?
What, mortal? That was my plan.
빨리 소환. 아, 뮤턴트가 쉬운 캐릭터라고 하네요. 얼마나 쉽길래.
You thought of that?
갑시다. 다 소환됐고 스킬도 차올랐고, 일단은 E부터, 아니면 W.
Agreed. Very well. Agreed.
아, 또 E. 아, 연타 실패. 아, 아까워. 잠깐만, 죽겠는데? 얘는 너무 센데?
That was my plan.
상상 이상으로 센데?
I must hunt soon.
일단 방패, 방패, 방패 하나 사고 싶은데.
What is it now? Very well. Greetings.
오, 스킬 초기야.
That was my plan.
예, yeah, 좋아, 좋아, 좋아.
I hunger.
아, 롤롤 안녕. 오랜만이다.
Can I help you? What?
일단 요거 하나 빨아주고, 그 다음에 방패 하나 삽시다.
Hunt soon.
아, 너무 아픈데? 제발 초기화 되라! 제발! 개뿔.
Death rages.
안 돼도 괜찮아.
Greetings.
인생이라는 게 뭐 안 될 수도 있는 거지. 일단 검을 하나 사고 싶은데.
What is it now? Greetings. Agreed.
아우, 예, 초기화.
You thought of that? I must hunt soon.
그 다음에 칼.
What, mortal?
뭔가 많이 강력해진 것 같죠?
Agreed.
좋아, 좋아, 좋아.
That was my plan. Agreed. I hunger.
Death rages.
이렇게 나는 성장한다. 삼십오, 삼십오 찍고 그 다음에 얘 잡읍시다. 드레이크.
Very well.
아, 나 성장 너무 빠른 것 같은데?
That was my plan.
얘야 스킬 초기야. 근데 오늘 한 번 더 믿고 한 번 더 써볼까요?
What is it now?
그냥 이것만 써보자. 아, 한 번 더. 아, 안 됐어, 안 됐어. 아, 안 됐어, 안 됐어.
I hunger.
될 줄 알았는데.
Very well.
오케이. 돈 많네. 제거, 제거,
What, mortal? That was my plan.
제거한다. 네, 아이 한번 고-, 고용해주고, 지정해주고, 그 다음에 힘책 사주고,
Must hunt soon. What is it now? Must hunt soon.
어, 아니, 아니야. 뭐, 이제 보스 지금 잡을 필요 없어. 얘 여기까지만 쓸고 잡자.
Agreed.
딱 쓸고, 궁으로 그냥, 궁으로 그냥 다 쓸어 먹자.
Very well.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이, 아, 그렇지.
That was my plan. What?
일단 물약 들고 있어주고,
I must hunt soon.
위험할 때 빨아주고, 한 번 더 사고, 먹어주고, 또 사고, 먹어주고, 사고, 먹어주고, 사고, 먹고 메테오, 그 다음에 또 사고, 또 메테오, 그 다음에 또 메테오, 이까지 또 메테오. 아, 개사기다 이 캐릭터. 아, 콤보가 끝났습니다. 레벨 오십 금방 찍었네요. 그 다음에 요거 사주고, 그 다음에 힘책 두 개, 그 다음에 물약도 사주고, 이제 조금 있다가 먹으면 되겠죠? 먹어주고,
You thought of that?
Q, 아, E, Q, 아.
Greeting.
참 운이 좋은 저에게 어울리는 캐릭터인 것 같네요. 공격력 오백 증가.
What? Must hunt soon.
그 다음에 힘책 두 개 사주고, 아, 궁극 쓸 때가 온 것 같은데 여기서 초기화 될 거야. 아, 안 됐네. 일단 이것까지만 쓸고 보스 잡을 준비합시다. 보스 잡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물약 하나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요번에, 어, 삼십 초 듀, 듀얼이래요. 그러면은
That was my plan.
듀얼하고, 듀얼하고 나서 보스 잡읍시다.
What is it?
와, 나 뭐야, 보라, 보라 십고수네.
I must hunt soon.
보라 너무 십고수인데?
보라 할 줄 아는 앤가 보다. 오, 근데 mutant가 이기나? 어, nice. 오.
What is it now?
일단 제거 한번 해주고 저도 보스 잡읍시다.
Greetings.
삼만 원. 힘. 힘 막 사고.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일 단계, 일 단계, 셋, 넷, 다섯, 여섯. 다 잡아 그냥. 하나, 둘,
What is it now? I must hunt soon.
떨고 놓고 하나, 둘, 셋, 넷. 이 단계는 쉬울려나? 하나.
What is it now?
아, 빡센데 쟤는? 둘,
Greetings.
Can I help you?
Must hunt soon.
셋,
What mortal?
Hello?
What is it now?
넷,
Can I help you?
What mortal?
다섯,
Greetings.
Hello?
여섯.
I must hunt soon. Very well.
아, 좋았어.
That was my plan.
Good, 좋아. 그 다음에는 삼 단계를 여섯 개를 소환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You thought of that?
좋았어. W, T, W, E, T.
Death rages. That was my plan.
<laughs> 이걸로 절대 안 죽네? <laughs>
Mortal.
아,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Very well.
일단 한 마리만 끌잡 합시다.
You thought of that?
끌잡.
Very well. You thought of that? That was my plan. Very well.
안 오는데? 안 오는데?
Can I help you?
Greetings.
한 마리만 와봐.
You thought of that? Agreed.
제거. 빠른 포기. 좋습니다.
What's your name?
그 다음에는 어, 얘를 잡읍시다.
I must hunt soon.
만만한 놈.
Take your time. Look around.
Greetings.
어, 왜, 왜 못 잡지?
You thought of that? I hunger. Death rages.
내 궁극이 그렇게 센 궁극이 아니었군요.
I hunger. Must hunt soon.
난 졸라 셀 거 줄 알았는데
What mortal?
너무 약하네.
Can I help you?
What is it now?
I must hunt soon.
와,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Greetings. Agreed.
약간 초반 이후에는 별로잖아. 어차피 이제 스킬도 데미지 안 바뀌잖아. 이것 봐.
Very well. What is it now?
어, 캐릭터가 쓰레기야.
Rages. I must hunt soon.
후반 캐릭터는 아닌가 보네요. 와우.
What mortal?
야, 그만 소환해봐. 버겁잖아.
That was my plan. Agreed. That was my plan.
야, 스킬 개 많이 박아도 안 됨.
What is it now? I must hunt soon.
안 되는 건 안 됨.
Greetings.
다 빨아. 뭐 소용없지만.
I must hunt soon.
그다음에 힘 좀 팍팍 올리고.
I must hunt soon.
와, 얜 벌써 이거 잡어.
Greetings. Very well. You thought of that? That was my plan.
난, 난 이거에서 아직도 허덕이는데.
What is it now? What? I must hunt soon.
아, 뭐야. 튕겼네. 한 명 나감? 순식간에 삼 대 일이 됐는데 그냥 합시다. 어차피 이거는 뭐 싸워서 이기는 것보단 남보다 내 영웅을 잘 키우기 위함으로 게임하는 거니까. 나가 빨리 꺼져.
Greetings. You thought of that? I must hunt soon.
약간 이 캐릭터가 사기 캐릭이 되려면은 궁극까지 초기화 됐으면은 진짜 개사기인데.
What is it now? What?
어, 아파 아파 아파
What is it now?
아프다 친구들아.
What? That was my plan. What is it now?
이걸로도 안 죽는데?
Very well. That was my plan.
아, 뭐야, 약해 얘.
Very well. Greetings.
오, 방금 내 돈은 개많이 벌었다.
Time.
Now.
진짜.
Hello.
What mortal?
Can I help you?
이제 삼 단계 보스 잡겠죠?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이 정도면 삼 단계 보스 충분히 잡을 것 같고.
What is it now?
어, 예.
Very well.
스킬 초기야.
Thought of that.
어, 궁극 또 이 렙이 있었네. 잠깐만, 잠깐만.
Can I help you?
죽으면 안 돼! 제거. 제거, 씨발. <laughs> 죽었습니다. 파랑, 개 잘하네. 밤빵부터 강퇴해야겠다. 얘를 어떻게 잡어?
Beckons.
Hello.
그럴 일 없음. 사퍼 하러 갈 거임.
More gold is required.
Greetings. Agreed.
나쁜 새끼.
That was my plan.
What's your name?
I must hunt soon. Your soul is mine.
일단은 한 마리 정도는 뭐 그냥 잡겠죠? 한 마리도 잡기 힘든데?
Take your time. Look around.
What is it now?
Hello.
What mortal? You thought of that? Very well.
와, 스킬 계속 초기야. 이젠
Can I help you?
What is it now?
여기까지인가 보.
That was my plan.
예.
What's your name?
I must hunt soon.
난 이제 삼 단계 잡는데 쟤는 사 단계 잡어.
Time.
What mortal? Agreed. That was my plan.
Who are you?
Our forces are under attack.
Greetings.
Hello.
What is it now?
Can I help you?
Greetings.
나도 저것 좀 만들어 보고 싶다.
What is it now?
Take your time.
네, 나는 절대 못 만들겠죠?
What mortal?
Hello.
Very well. That was my plan.
Hello.
What is it now? Agreed.
What's your name?
Greetings.
Take your time. Look around.
What mortal? That was my plan.
그렇게 막 세진 않네. 일단은 칼,
What is it now?
칼, 어, 칼? 아니, 아니야.
You thought of that?
방어, 방어.
I must hunt soon.
방패 하나 더 사.
Inventory is full.
그게 더 나아.
Very well.
이.
That was my plan.
Hello.
What mortal?
I must hunt soon.
내가 얘보다는 잘 크겠죠? 아니네.
What is it now?
비슷비슷하네.
Agreed. Very well. You thought of that?
잡아라, 진짜 잡아라. 와따, 돈 많이 벌었다.
Greetings. Agreed. What mortal?
그렇지, 얘네 정도는 잡아야지.
What is it now? Very well. Greetings. Agreed. You thought of that?
네, 안녕히 가세요. 빠이빠이.
Agreed. Very well.
갑자기 레벨업이 확, 확 잘 되는데?
Agreed.
아, 쟤 만렙 찍었구나.
That was my plan. Agreed. You thought of that? I must hunt soon.
More gold is required.
Greetings. That was my plan.
Hello.
잠깐만. 힘 오천.
I must hunt soon. What, mortal?
뭐부터 찍어야 되지? 부심 모아서 하는 것보다 일단 힘 오천부터 한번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Very well. Must hunt soon. You thought of that?
이 데미지도 좀 세지니까.
Very well. Agreed.
아따, 잘 박았다.
What mortal? Very well.
잡을 수 있을까? 내가 special 보스를?
That was my plan. Greetings.
그 전에 만렙은 찍을 수 있을까?
Agreed.
이야, 레벨 올라가는 거 보소. 쫙쫙 올라갑니다. 쫙쫙.
Very well.
일단 여기서 살아남아봐.
You thought of that? Agreed.
Death rages.
먹어! 오, 예, 메테오.
What?
순식간에 돈, 돈 번 거 보세요.
You thought of that?
순식간에.
Agreed. That was my plan. Very well. That was my plan.
아, 한 번 더 초기화 됐으면 대박이었는데. 오케이. 방어력도 좀 올리고.
You thought of that?
이 정도면은, 음, 별로 안 달겠죠, 이제?
What is it now? Very well.
삼십삼 퍼센트인데.
I must hunt soon.
제거 준비합시다. 일단 나한테 stun. 제거. 제거!
Greetings.
아, 살았다.
You thought of that?
자, 그만 뽑고. 제거.
I must hunt soon.
도전합시다.
Agreed. That was my plan.
스페셜 보스에. 어차피 이제 곧 게임 끝나거든요?
What is it now?
More gold is required.
어, 나도 이만인데 도전해봅시다.
You thought of that?
잡을 수 있겠지.
That was my plan.
일로와. 어, 달긴 달아, 달긴 달아, 달긴 달아, 달긴 달아.
Very well. Agree.
이제 도망가, 이제 도망가.
Very well.
이제 도망가봐.
Agree. That was my plan.
여기 피 채우고, 나도 피 채우고.
You thought of that?
이런 식으로 잡자.
Agree.
아, 이 보스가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 보스네.
Your soul is mine.
일 분 안에 잡을 수 있을까요? 일 분 안에? 일단 힐, heal 한번 빨고.
Agree.
안되네. 도망갑시다.
You thought of that?
아, 얘 stun도 거네.
Very well. Agree.
아, 일 분 안에 잡아야 되는데.
What, mortal?
그래, 그래. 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You thought of that?
그래야 내가 stun 걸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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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That was my plan. Agree.
다시 한번 stun. 이거 stun이 아니었어?
Very well.
Stun.
Agree.
Stun.
That was my plan.
도망가, 피 채워. 못 잡네.
Very well. You thought of that?
<laughs> 못 잡네.
Your soul is mine.
내 모든 걸 쏟아붓겠다.
Very well. Die.
Your soul is mine. That was my plan.
이것도 오케이. 제발 초기화 되라 또.
Very well.
아, 안됐어. 내 모든 걸 쏟아붓겠다.
You thought of that?
아, 좀 일찍 잡을걸.
That was my plan. Very well. You thought of that?
네, 쟤네 너무 잘해.
That was my plan.
<laughs> 일단 배틀의 시간이 왔습니다.
Greetings.
어, 얘 엄청 컸네. 신명의 부추, 강철의 부추,
What is it now? Agree.
스턴,
You thought of
폭파. 나도 힐. 더 하나만 이렇게 올리는구나.
what, mortal?
어딜 도망가려고. 스턴. 안 달아. 안 다는 것 봐. 와, 피한다는 것 봐.
Greetings.
미쳤다. 이야, 이겼습니다. 약간 재밌는데요? 개초보만 팀랜 영키 이, 딱 이렇게만 칩시다.